이상한 소리야.
어, 아!
다시 다시 넣자, 다시 넣자.
아!
자기가 가지고 자기가 다 가져가냐?
오!
아, 왜 그래?
아! 오! 아!
처음처럼 던져, 처음처럼.
이게 안 되네. 이게 눌러. 가벼워 이게.
아.
가벼워서 안 돼. 아유, 안 돼. 가벼워 이게.
아니요, 돼요, 돼요.
안 돼.
됩니다. 됩니다. 돼요, 돼요.
아깝다, 아깝다.
오.
요!
어, 저 파란 통은 똑같이 하나인가요?
아, 그럼요. 파란 통 두 개 할까?
연습 없이.
파란 통 두 개, 두 개, 두 개 해도 될 것 같은데요?
파란색이 더 어려운 것 같아.
아우, 들어갈 뻔했는데.
야.
아,
잘 들어갈 것 같아. 얘한테 맞추면 안 돼?
아, 뭐 그거 알아서 하세요.
아, 아, 진짜 맞아요.
아니 진짜 맞췄.
아, 아.
아들, 아들한테 불면.
아, 아. 너를 맞춰. 아, 아. 아, 아, 너, 넣으라고.
연기 아닌데?
아니, 넣으라고. 아, 넣으라고. 아니, 넣으라고.
야, 근데 어떻게 다 짰어? 우와.
오, 아.
오,
진짜 형님 가방 모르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까 잘하셨는데. 오!
아이고.
오! 우와!
세 개, 세 개.
우와!
하나, 하나, 하나.
어? 아빠도 봐봐.
어?
천천히 집중. 집중.
오, 오.
오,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아, 아.
졸려.
오!
살살, 살살. 좀만 더. 살살.
아.
삼만 원짜리 쌍 하나 넣었어? 네. 하나 넣었어요. 오!
이건 들어간 거예요?
오, 그거 들어간 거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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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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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지 마.
야, 승현이도 왜 그러냐? 왼쪽, 왼쪽. 아,
살살만 더.
아, 아.
아니, 왜 다 승현이를 맞추는 거야?
이거 승현이 맞추는 게임이 아니야. 자기야.
승현이 맞추지. 야, 승현이 맞춰.
자, 못하신 분들 다시 또 돌 거예요.
와.
아이, 그리고 잠깐만.
응.
아이고, 아깝다.
오!
야, 헌수야, 너 얼굴 표정이 너무 좋아.
오, 잘한다.
오!
오!
하나 들어갔어?
네.
들어갔어? 어, 수면 유지했어.
와! 오!
뭐야?
오!
뭐야?
아니, 사례비를 여기서 갖고 가려고 하지 말라고.
이렇게라도 채워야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완전 좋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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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파란색이다.
대박이다.
뭐야, 안 들어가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마지막 천천히.
안 보고.
두 개밖에 없는데 여기. 나 재미없어. 어려워.
어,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오빠 맞춘다고 생각해.
그냥 오빠한테 던진다는 느낌.
좀만 더 위로. 아, 나 맞춰, 나. 아, 좀만 더 세게.
너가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앞으로 좀만 더 가.
어.
잘한다.
집중.
오, 세 개.
와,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한 발 조금만 앞으로 가봐, 조금만 앞으로.
좀만 더.
그렇지.
옳지. 옳지.
아이고야. 아이고, 아싸, 아싸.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이거 됐다. 이거 된 거야.
아!